신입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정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끝이 없는 끊임없이 6대 무궁무진 융합기술대학 학생회 학생회장 전자공학과 17학번 박영진,
열정으로 발전하는 부학생회장 전기공학전공 17학번 이승형,
신입생 여러분들께 정중하고 깍듯하게 인사드립니다. 융합기술대학은 기계공학 전공, 자동차공학 전공, 항공기계 설계 전공, 전자공학과, 전기공학 전공, 컴퓨터공학 전공, 소프트웨어학 전공, AI 로봇공학과, 바이오 메디컬 융합학과가 속해 있는 기초 분야에서 응용 분야에 이르기까지 체계적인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는 단과대학입니다.
우선 신입생 예비대학을 대면으로 진행하지 못하여 학우분들을 직접 만나뵈지 못한 점 굉장히 안타깝고 아쉬운 마음이 가득합니다. 학교에 오시지 못한 학우분들을 위해 여러분들이 앞으로 다니시게 될 건물에 대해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는 융합기술대학 학생회 소개 및 임원진 소개를 진행하겠습니다. 융합기술대학 학생회에는 기획국, 총무국, 홍보국, 체육국, 문화소통국이 있으며 기획국부터 문화소통국까지 순서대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획국장 김현우 나와주세요.
안녕하십니까. 6대 융합기술대학 학생회 기획국장 전자공학과 17학번 김현우입니다. 학우 여러분들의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기획국에서는 여러분들의 의견을 수렴하여 즐거운 학교 생활을 누릴 수 있도록 기획하는 국입니다. 다음 총무국장 이영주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융합기술대학 총무국장 전자공학과 20학번 이영주입니다. 신입생 여러분 반갑습니다. 제가 속한 총무국은 학생회비를 효율적이고 투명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관리하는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다음 홍보국장 황유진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6대 융합기술대학 홍보국장 컴퓨터공학 전공 19학번 황유진입니다. 22학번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제가 속한 홍보국은 학사 일정과 융기대에서 주관하는 다양한 행사를 홍보하는 부서입니다. 한 해 동안 만나 뵙게 되어서 영광입니다. 다음은 체육국장 이광호 나와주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6대 융합기술대학 체육국장 기계공학 전공 18학번 이광호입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들의 입학을 축하드립니다. 제가 속한 체육국은 체육대회 등 전반적인 행사에서 학우분들의 단합을 유도하는 부서입니다. 융기대 학우분들의 단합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다음으로 문화소통국장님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6대 융합기술대학 문화소통국장 자동차공학 전공 20학번 한수빈입니다. 제가 속한 문화소통국은 학우분들과 소통하기 위한 SNS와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를 운영하는 부서입니다. 신입생 여러분들의 입학을 축하드립니다.
저희 공약사항은 벽면에도 부착되어 있으니 한 번씩 읽어봐 주시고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무궁무진 학생회에서는 가족 같은 분위기에서 1년 동안 융합기술대학을 위해 봉사하며 행사를 기획하고 진행할 신입생 여러분들을 3월 중에 모집할 계획입니다. 신입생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융합기술대학 학생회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신입생 여러분들의 본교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지금부터 자체 행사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패드와 에어팟 많은 상품이 준비되어 있으니 적극적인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